비 오는 날 필수 아이템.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는 방수 키트로 여행을 즐기세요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안젖소 방수 스프레이를 발견하고 바로 구매해봤음. 백오십 밀리리터의 용량으로 스프레이형이라 사용하기도 간편하더라고. 특히 비 오는 날에 운동화가 젖는 게 정말 스트레스였는데 이 제품 덕분에 걱정이 사라졌어. 물방울이 표면에서 굴러다니는 걸 보며 감탄했지. 스웨이드나 어그 부츠에도 잘 작용해서 다양한 신발에 활용할 수 있어 너무 좋았어. 냄새도 생각보다 심하지 않고 잔여물 걱정 없이 깔끔하게 마무리되니 대만족! 앞으로도 계속 사용할 예정이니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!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비 오는 날 필수템. 프랜베이 비올때 신발 방수 커버를 발견하고 바로 구매했음. 착용이 너무 간편해. 신발 위에 쓱 씌우기만 하면 되는데 고무밴드가 탄탄하게 잡아줘서 벗겨질 걱정 없이 안전하게 착용할 수 있지. 특히 비 오는 날에도 신발이 젖지 않아서 너무 마음 편하고 미끄럼 방지 바닥 덕분에 빗길에서도 안정감 있게 걸을 수 있어. 심플한 디자인이라 어떤 신발과도 잘 어울리고 휴대성도 최고야. 장마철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하고 싶어. 너무 좋아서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일상HO감 사 세대 초대형 장우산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백이십육 센티미터의 넉넉한 크기로 두 사람이 함께 써도 전혀 문제없고 버튼 하나로 쉽게 펼쳐지고 접히는 자동 시스템이라 진짜 편함. 디자인도 세련되면서 고급스러워서 비오는 날에도 스타일리시하게 쓸 수 있어 완전 기분 좋음. 특히 카라비너 손잡이 덕분에 가방에 간편하게 걸 수 있는 점도 너무 마음에 들어. 물론 무게가 조금 나가긴 하지만 이런 든든함을 생각하면 충분히 감수할 만해. 비 오는 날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하니깐 다들 꼭 사보세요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